선생님 성민이가 저보고 주간 테스트를 달래요.
야, 너 언제 네가 달라 했잖아.
이영이랑
성민 그 선생님 프린트 준 거 그거는 알아서 하면 돼. 어, 네가 알아서 해.
네.
자,
소재하는 검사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저, 저만 주신 거예요?
어.
다른 애들은
자, 문정이 너밖에 없잖아.
쌤 이게 시험
문정밖에 시험 안 봐요?
어.
왜 봐?
아이,
뭘, 뭔 시험을 봐?
우리 뭐 있어?
모의고사 봐?
지필고사 봐?
어,
지필고사 봐?
얘 하면은 장학금도 준대.
맞아요.
예?
얼마나 좋은 학교예요.
네.
야, 근데 그 반에서 세 명인가? 그렇게 뽑을 텐데.
파이팅.
자, 보자. 우리 작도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간단하게 하나만 보고 하자.
아, 괜히 문정진 봤어.
이현승 어디 갔어?
손수도 있지, 최영수도
아니, 안 돼.
자,
있지, 최은진도 있지, 문정원도 있지.
자, 보세요.
무서워, 괜히.
먼저 첫 번째 크기와 같은 각 작도 한번 했었다. 그죠?
그게
그래서 반직선 OXY가 있을 때 우리가 요놈이랑 크기와 같은 각을 작도하려면
그 라센인가요? 워크북인가요?
저기 오, 오
아니 그냥 봐.
그냥
그냥 쳐다봐.
기준으로 해서 이렇게
누르면 돼.
그냥 쳐다봐. 자 그러면 먼저 여기에 점을 하나 찍고 O 다시라는 점을 하나 찍고 이 선을 먼저 길게 하나 그려준다 맞지?
오 딱 짚고
키라고 합시다.
얘가 1번. 자 두 번째는 컴퍼스를 찍고 요렇게 크기가 같게 요렇게 일정하게 컴퍼스 돌려준다고 했죠.
네.
그때 점 만나는 점을 A, B라고 적고 이 친구가 2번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죠?
그 저기 저기 이거
아, 그 다음에 저 벌렸던 만큼 똑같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스근하게 싹 돌려준다. 그러면 여기 점이 만날 것이고 요 점을 C라고 하면 얘가 3번이 되는 거예요.
아오.
그죠? 그 다음은 뭐였어요?
네. 점.
AB 길이만큼을 재가지고 여기서 돌려줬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돌리겠다. 얘가 사, 어, 얘가 4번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와서 저기 길이만큼 AB 길이만큼 똑같이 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한 점이 만나고 이 점을 D라고 하면 얘가 5번이 된다고. 그리고 여기 만난 점 D와 처음에 찍었던 O'를 연결시켜 주게 되면 이렇게 크기가 같은 각이 작도된다는 거.
어, 네.
순서는 꼭 알아가려고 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내가 말하면 들어봐 얘들아. OA랑 OB 길이 같아요. OA랑 OB 같죠? 뭘로써 같다고 했어? 반, 반지름.
반직선, 반지름,
어, 반지름으로 같다고 했어요. 그 다음에 OA의 길이랑 AB의 길이가 같아요, 달라요?
달라요.
달라요.
몰라요.
얘는 몰라요. 꼭 알고 계시고.
예,
그럼 OA 길이랑 O'D는 같아, 달라?
같아요.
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알면 되고. 자, 두 번째는 평행선 작도하는 방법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음, 똑같으니까 평, 동해가 가까 어가 이게 그만 먹어라 진짜. 이씨.
아, 배고프 저 씹어 넘어.
자, 알았어. 먹어 먹어. 조용히 먹어.
아니, 저 근데 왜, 왜 먹을 때는
쌤, 왜 먹을 먹어요?
아 너네 다 꺼내놓고 내가 뭐 그냥 먹는 거 보세요 해놓고 혼자
아
얘, 얘 안 그래.
먹방 찍고 있잖아 먹방 너네들은.
아니 왜 공부 잘하는 애들만 뭐라 안 해요?
어, 못해.
얘 공부 못해.
아 조용한 애들만 왜 뭐라 안 해요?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얘가 조용해?
자 간다
압력
아니야,
간다.
특별히 해요.
하나도 없네.
자 알았어 알았어.
지한이만 괴롭힙시다.
자 선생님 이번에는 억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평행선의 작도를 한번 해볼게요.
이미 그러고 있잖아.
자, 첫 번째는 이 점과 이 선을 지나는 첫 번째 선을 하나 그립니다.
아, 엉덩이 없어.
얘가 1번. 자, 그 다음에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거니까 컴퍼스를 대고 쓱 돌려준다. 2번. 자, 그 다음에 이 벌린 만큼 똑같이 위에 올라, 아, 얘 억각으로 한다고 했죠? 그러면 여기다가 컴퍼스를 찍고 요렇게 연결시켜준다. 이렇게 돌려준다. 얘가 3번. 자, 그 다음에 4번은 똑같아요. 우리 했던 것처럼 이번에 여기다 컴퍼스를 찍고 여기다 컴퍼스를 찍고 길이가 같게끔 요 길이가 같게끔 요렇게 돌려준다는 거야. 이렇게 돌려주면 얘가 4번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점을 찍, 아, 컴퍼스를 찍고 돌려주면 요렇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여기 점이 찍힐 것이고 얘가 5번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점과 처음의 점, 요 두 점을 연결시켜 주게 되면 이렇게 평행선이 만들어진다. 얘는 무슨 성질을 이용했다고?
어, 아
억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평행선을 작동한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여기까지 순서도 알고 계셔야 된다. 쉬워 얘들아. 지그재그로 하면 돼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 지그재그 해봤잖아. 6번까지. 할 수 있겠지?
선생님 저 샤프 하나만 주세요.
아니요.
어?
샤프 하나. 아, 필통이 없어졌어요.
아 정말 진짜.
빡땡이 말이야.
오.
미안해.
자, 그래서 여기까지 아셔야 됩니다. 이거는 억각을 이용한 평행선 작도였다. 요거까지 아시면 되고요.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걸 저번 시간에 했다. 그죠? 합동했었죠. 합동.
와.
합동 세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기억나요?
네.
뭐? 뭐 했어?
꽃게자생 아니 그 세, 세, SSS 사스하고 아싸요.
영어로 하자, 영어로. 그렇죠. 그래서 합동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스스스 S S
저거 외웠어요. SSS는 그 세 변의 길이가 같고 사스는 끼인가 아싸는 뭐였지?
S A S A S A 요거 있었죠.
양끝 각이랑 한 변의 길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
얘는 첫 번째 SSS는 뭐였어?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합동이다.
같은 거요?
어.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면은 합동이다. 두 번째는 두 변의
주변에
끼인각 끼인각
길이와 끼인각, 끼인각이야.
한 명, 긴가.
끼인각이 같으면 걔는 합동이다. ASA는 한 변의 길이와
한 변의 길이와 양 끝에
길이와
양끝각이
각.
양변각.
같으면은 합동이다. 됐었죠? 그래서 그거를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.
아 외웠어 제발.
자, 그래서
시험 봅시다 먼저.
아니 시험은 좀
아, 먼저
아
이따 하고
가요.
먼저 와요. 2교시 하는 거 아 싫어요.
맞아요, 싫어요.
2교시 하면 스트레스 받아요.
먼저 망해야 좀 좋아진단 말이에요 소스가.
맞아요.
몰라 너는.
아,
선생님은.
못할 것 같아.
뭐.
할까 그냥 지금?
너 학교에서 그걸 왜 그랬어?
네.
하자.
아, 아,
아,
알았어, 지금 하자.
아.
쌤!
짜증나.
뭐?
에디!
오늘은 살인 뭐.
아, 망했다. 칼이 없으면
아, 나 표지한 학교에서 계속 일진인 척해요.
네.
뭘 내가 일진, 나 굉장히 순수한 찐따처럼 지내거든?
진짜. 원래 잼민이들이 그러나 봐.
아, 괜찮아.
1급, 1급 천재야.
선생님, 선생님 핸드폰 샀어요.
자, 책 넣자. 책 넣고
선생님, 저 샴푸가 망가졌어요.
뭐라고요?
진짜 이거 비싼 건데.
한 10분이면 다 볼 수 있거든요.
네?
시험 보는 거예요?
네.
아니, 신성님 나와요.
아니 너무 적어요.
아, 진짜.
아,
자, 일단
아!
뭐예요?
호연이랑 지한이는 내일 3시, 4시까지 오세요.
선생님 저도 와도 돼요.
너도 와.
아, 저, 선생님 저 근데 농, 농구 가야 되는데.
저는 와, 와도 되고 안, 안 와도 돼요. 아씨, 나 가고 싶다.
어.
열심히.
내 여섯 개까지 봐줄게.
아?
아, 선생님, 근데 저 다섯 개 안 돼요?
여섯 개까지 오케이.
여섯 개까지 틀려도 된다고요?
여섯 개.
선생님 저 내일 농구 아니 농구하고 있으면 못 와요.
내가 왜 온다는
어떡해요?
쌤, 몇
거야?
너 안 와도 되잖아.
문제인데요?
여덟 문제.
월수금 다 올게요. 어, 안 와도 돼.
자, 조용히 하고 10분 들을 테니까 해보세요.
열받네.
여섯 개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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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미안해요.
폰이 어디?
다 좋지?
아니, 아 이게 뭐예요, 진짜 개어렵.
지한이랑 없구나. 자, 일단 동영상을 정지를 시켜놓고.
근데 여섯 개까지 틀려도 된다는 거죠?
아니요.
예?